미국 과학자들이 전통적인 광합성을 대체할 혁신적인 농업 방식을 개발했다. 이른바 전기농업인 electro agriculture이라 불리는 이 기술은 태양광 패널로 이산화탄소 CO와 물을 화학 반응시켜 아세테이트 acetate를 생산하고 식물은 이 아세테이트를 영양원으로 삼아 햇빛 없이도 자라게 된다. 연구팀에 따르면 이 방식은 기존 광합성보다 에너지 효율이 4배 높고 농지 사용 면적을 94% 줄일 수 있다. 이 같은 성과는 토마토와 상추 재배 실험에서 이미 입증됐다. 현재 연구자들은 아세테이트만으로 완전히 성장할 수 있는 식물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향후 계절이나 날씨에 관계없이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는 다층형 실내 농장과 우주 식량 생산에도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. 기존 광합성은 태양 에너지를 유효한 에너지로 전환하는 효율이 1%에 불과해 농업의 생산성을 제한해왔다. 새 기술은 이산화탄소와 물을 전기화학 반응으로 아세테이트로 전환하고 이를 식물 영양원으로 사용함으로써 태양광 의존도를 없앴다. 이번 성과는 전통 작물뿐 아니라 버섯, 효모, 해조류 등 다양한 생물의 상업적 재배에도 응용 가능성이 크다. 전문가들은 전기농업은 기후변화, 식량 안보, 우주 탐사 등 인류가 직면한 식량 생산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혁신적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.